차,
고라니, 고라니, 여기 고라니 있어요.
차를 하나 구해와야 되는데.
나는 단고라니.
야, 진짜 킬 열심히 하러 다니네.
예, 당연하죠. 단고라니 열심히 킬해요.
음. 아니 몇 킬?
저는 근데 육 킬밖에 안 돼요.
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녔는데?
예.
왜?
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더니.
아, 야!
여기로 한번 건너볼까? 어, 물 색깔이 좀 이상하네.
저 건너가는 거보다 그냥 차 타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어,
차고,
갈게요.
<laughs>
<laughs>
차고에 와야겠다.
아,
얼른 뒤로 도시죠.
아,
팔 배율 너무 어려워.
차 있다. 오케이.
네, 이렇게.
아, 우리
육백 개밖에, 육백 개밖에 못 모았는데 이걸로 뭐 바꿀 수 있나?
가차.
차 천 개. 하나, 너 탈 거 있어?
네, 바이크.
오케이, 그럼 우리끼리 들어간다.
여기 앞에도 차 있네, 여기.
와, 진짜. 오십 개 모질라가지고 못 바꿔.
여기 차.
그러면 그 주변에 파츠 두 개 팔아요. 얘도 차.
얘네 파츠?
네, 파츠 하나에 이십오 원인가? 되지 않아요?
아, 씨, 그냥 갈래. 포기했어. 가지고 와서 딴 데 가서 바꿀래. 들어가서. 우리, 우리 팀 있는 데로 가야겠다.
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 야, 앞에 총소리도 안 들리네?
아, 어쩐지 나 되게 되게 잡기 힘들다 싶었는데, 와, 나 파츠가 하나도 없었구나.
조용조용하네.
하늘나라
아우.
어우, 뭐야? 자기장 in circle.
또 바꿀 수 있는 데가 어디야? 여기?
일 번, 이 번이요. 일 번, 이 번. 삼조끼 바꾸려면 이 번으로 가야 돼요. 이 번은 가야 돼요.
아, 일본에는 없어?
일 번은 삼조끼 같은 건 없어요.
그래?
어.
예, 그리고 삼 번, 일 번은 잘못 가면은 그 차가 있거든요.
오!
차. 방탄차.
어허.
근데 양용이는 아니고.
여기에도 하나 있긴 있는데. 방금 총소리 들었는데.
우린 여기 조용한데.
네, 너무 조용한데요?
아니, 금방 뭐 총소리 하나 듣지 않았냐, 네 앞에?
우리 여기 쳤을
저 잡았어요.
야, 역시 잘하는구만.
앞에 보급이다.
일부러 떨구고 간 것 같은데, 이거. <laughs>
<laughs> 딱 걸렸다.
이 금방 어딘가에 있는데?
할배 남아요.
팔백.
만나면 드릴게요.
아, 여기 겁나 멀어, 안 가.
아우,
포기했어.
어,
못 찾았다. 나도 일 킬 드디어 할 수 있다.
우리가 삼 번 팀, 그럼 이 번, 일 번 팀은 사람이란 소린데?
이벤트였는데.
어, 뒤에 총 사운드가 났는데?
아, 엠피좀 걸려가지고 못 가.
<laughs> 이엠피.
돌아버리겠습니다. 예.
요 집 먹고 있을게요.
예.
차 가다 섰어.
어, 쏜다. 얘 사람, 그죠?
갈게요.
어, 보급.
나이스.
삼 번 쪽에 사람이요.
확인.
여기까지만 보세요. 우리 저기 자리 좋은 데들 잡고 있어야 돼.
아, 맞다. 나 이거 여태 안 봤구나.
여기 삼조끼 남아요. 차 없었어요? 삼 번 팀 있을 때?
차 없던 것 같던데?
그럼 차 타러 가야
내 앞에. 이거 아닌가?
아, 사람 같은데, 그거?
여기.
쏘는 거.
나를 쏜다.
그래, 아까 나왔네.
와, 보급이다.
그, 우리 팀이 먹은 걸걸요?
아이씨.
네, 제가 먹었어요.
에이.
<laughs>
오, 나이스.
몇이야?
너무 멀어.
뭐야, 안 맞아, 이거.
어르신요, 팔백 여기 있어요.
이 새끼들 왜 안 맞아?
자동차. 아이씨, 저기 자동차, 깜짝아.
옷이다!
안 돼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내 거.
왜?
안 줘, 안 줘, 안 줘, 안 줄 거야.
따, 따, 따이, 하나.
안 줘.
여기 팔백.
아.
아니, 왜 총이 안 맞아, 이거? 개어이 없네?
어, 뭐야? 우리 팀이죠?
음, 라스트 두 팀.
파츠 있나요?
아츠, 여기, 치치 한번 봐보죠.
이미 지나가 버렸고. 손잡이가 없어가지고, 아까 바로. 아싸.
우리 자리 여기 잡아야 되겠다, 능선 위에. 어, 보급이다. 보급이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 앞에.
내 앞에. <laughs>
볶아야지, 저거, 씨, 못 먹게.
빠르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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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그러자다.
어디,
이거 삼, 삼갑바도 쓰려면 써. 난 이미 있어.
그러자면은 패스.
여기, 여기 수저, 수직하고 뭐, 저기 보정기 있다. 하나.
어, 저 출발했어요.
아, 빨리 와서 먹어. 다 먹고 갈게. 내가 가져갈게.
와, 이거 뭐야?
왜요?
차 터질라 그래.
누구 박았어요?
그 땅에 박은 것 같은데.
우리 팀 있어야 되는데.
안녕.
놈들이 안 보이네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어디?
아,
쟤네도 에이아이인데? 아, 나 육백 갖고 싶어, 육백.
에이아이면 들어가.
짜증나, 팔백.
지금 일, 이 번 팀 사람은 다 죽은 거야 벌써?
그런가 봐요. 에이아이, 에이아이 세
어, 에이아이.
참 thank you.
마리였어요.
그럼 세 마리가 어디 또 있다는 거잖아.
앞에 두 마리 더 달렸어요. 예? 왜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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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어, 뭐야? 여기 사람인데?
아니야, 에이아이, 에이아이.
아, 에이아이구나. 어,
얘도, 얘도 기절이면은 얘도 하나 더 있다는 거네? 에이아이가?
그럼 두, 두 명 남아있는 거니까 둘을 찾아야 되는 거네?
끝났네. 사람, 사람 한 명 있겠네.
아, 드디어 통화 치료야? 다행이네. 앞에 고주다. 뭐 하나, 하나 남았네, 그럼.
내 옆에. 내 거지, 이거.
안 돼.
나이스.
뭐야.
아우.
아, 뭐야, 엄폐. 긴급 엄폐 하나도 못 썼어. 이거.
<laughs>
킬은 달달하게 먹고. 아,